자, 안녕하세요. 갑자기 뭐가 또 시끄러워. 이게 또 사건 사고가 터지면 제가 또 빠르게 달려와야죠. 뭐, 다르게 와야죠. 뭔 일이야, 뭔 일이야. 지금 뭐 강화 버그, 뭐 복사 버그가 터졌다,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. 아이템 복사 버그다. 그래서 뭔가 봤더니 지금 서버마다 지금 바실리크 팔스가 9강짜리가 쭈루룩 떴다. 한 번에 강화해서 뜬 걸까? 근데 이렇게 빠르게 연속적으로 이게 뜰 수가 있어? 지금 요런 스샷들이 올라오고 있고, 아니카 있어? 복사 버그. 이렇게 해서 지금 바실리크의 팔찌가 지금 연달아 뜬 게 지금 스샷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역시 여러분들은 빨라. 이게 지금 버그야? 강화 버그. 지금 계속 사진들이 올라오고 있죠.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뭐 지금 커뮤니티에서 지금 막 글씨들이 막 올라오고 있는데, 이게 한 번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없어. 근데 내가 옛날에 넥슨 게임 했을 때 이랬던 경우가 모 게임에 있었어. 넥슨은 아실 거야. 그때도 제가 이걸 다뤘었는데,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. 지금 뭐 이게 버그다 뭐다 제가 확실히 딱 버그입니다라고 말은 못하겠어요. 말은 못하겠는데, <laughs> 여러분들은 어떠신 것 같아요? 강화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? 아닌 것 같아요? 매물이 서버에 바실리크가 몇 개 없다. 근데 저렇게 9강짜리가 연달아 나올 수 있냐? 제가 보기에 약간 비정상적으로 보이긴 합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아니카 서버인 것 같고, 다른 서버에서도 지금 이게 나왔다고 하거든요. 순식간에 나왔다고 하는데, 뭐 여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좀 댓글로 남겨주시고, 이게 만약에 버그면 또 뭐 여러분들 백섭해라 뭐 해라 뭐 해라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. 근데 강화 확률도 지금 이상하다. 표기된 것과 많이 체감이 다르다. 새로운 도감이 나온 다음에 강화 확률이 거의 파탄이 났다. 이런 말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, 이 복사 버그가 어떻게 되는지, 어떻게 처리하는지, 공지가 올라오는지, 유저들과 소통을 하는지 제가 한번 지켜보고 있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다른 서버도 있으시면 저한테 제보해 주시면 돼요.